깨어 있으십시오. 믿음에 굳게 서 있으십시오. 용감하십시오. 힘을 내십시오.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하십시오. 아멘. 아멘. 예, 아무래도 청년들은 미래 이야기를 많이 하죠. 왜 그렇습니까? 살아온 날들보다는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반대로 노년은 어떻습니까? 노년은 과거 이야기를 좀 많이 하시죠. 왜요? 살아오신 날들보다는 살아갈 날들이 매우 짧다라고 그렇게 여기시기 때문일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런 주장도 해요. 어떤 주장이냐면, 그래서 청년과 노년을 생물학적 연령으로 규정짓지 말자. 청년이라도 과거에 매여 살면 노년이라 부르고, 노년이라도 미래의 비전을 두고 미래 이야기를 하면 청년이라고 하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셔요. 이와 비슷한 말씀을 우리 홍성덕 장로님 자주 하시죠. 멋진 인생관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청년이 미래를 주로 이야기하고 노년이 과거를 주로 이야기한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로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할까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떠세요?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 된 여러분은 주로 어떤 이야기를 하십니까? 바꿔 말하면 어떤 이야기, 무엇을 이야기하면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 그렇게 사람들에게 불리어지고 보이게 될까라는 것이죠. 무엇일까요? 네, 그렇죠. 영생 이야기야. 영혼 이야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신 그 재림의 이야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로 다시 오시는 그 역사의 마지막 그날에 대한 이야기. 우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의 그 마지막 날의 이야기. 그 이야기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주제가 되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 바울의 5가지 부탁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우리 확인했잖아요. 첫 번째 부탁이 무엇이었습니까? 예, 깨어 있으십시오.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깨어 있으십시오. 깨어 있으십시오. 지금 여러분은 깨어 있습니까? 잠들어 계십니까? 당연히 깨어 있죠. <laughs> 근데 성경에는 이 깨어 있다는 것과 무엇이 항상 짝꿍처럼 항상 나와요. 같이 나와요. 그게 뭐냐면 깨어 있으라가 있으면 반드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재림의 이야기에 같이 붙더라라는 것이에요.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 마가, 누가, 공관복음 각 복음서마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여러분 우리 화면을 보시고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마태복음 24장 42절 시작. 그러므로 깨어 있어라. 너희는 너희 주님께서 어느 날에 오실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아멘. 마가복음 13장 35절. 그러므로 깨어 있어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저녁녘일지 한밤중일지 닭이 울 무렵일지 이른 아침녘일지 너희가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누가복음 21장 36절입니다. 그러니 너희는 앞으로 일어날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또 인자 앞에 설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늘 깨어 있으라. 아멘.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라는 이 말씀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 마지막 날을 준비하여라 라는 의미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겠다라는 것이죠. 우리 예수님께서 비유의 말씀에 들려주신 것처럼 신랑이 언제 올지 모르지만 그러나 신랑은 반드시 오신다. 그러므로 무엇을 준비해요? 그를 맞이할 등불과 충분한 기름을 준비한 슬기롭다 칭찬받은 그 처녀들처럼. 주인이 언제 올지는 몰라요. 언제 와서 계산할지 몰라요. 그러나 주인은 반드시 오신다. 언제 올지 모르지만 그 주인이 오시는 그날 그 주인 앞에 당당하게 설 수 있도록 주인이 맡겨주신 그 달란트를 더욱더 풍성하게 만들기 위해 충성을 다했던 그 두 종들처럼 예수님을 만나 뵈올 그 마지막 날에 영광의 빛으로 오늘을 밝히며 주님의 명령 따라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깨어있는 사람의 모습. 그 깨어있으라는 말씀을 진정으로 받아들이고 믿고 따라 사는 사람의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쭉 고린도전서 말씀을 이어서 들어왔기 때문에 잘 아시겠지만 고린도 교회 일부겠지만 교인들은 어떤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 분열하고 당을 짓고 세상 법정에 고소고발 남발하고 지독한 싸움을 멈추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싸움을 멈춘 듯 싶으나 그러나 그 아래서는 더욱더 부글부글 서로를 향한 분노를 끓이고 있었던 그런 사람들 아닙니까? 육체적인 쾌락을 위해서는 음행 서슴지 않았던 그런 사람들 아니에요? 우상 숭배에도 거리낌이 없었고요. 심지어 예수님 그리스도께서 전해주신 복음도 자신들 멋대로 해석하고 왜곡하고 변질시켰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었을까요? 예, 한마디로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 되어 살고 싶었고 또 실제로 그렇게 살았다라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제일지 모르지만 반드시 오신다. 그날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아예 그냥 인식조차 하지 않았다라는 것의 증거 아니겠습니까? 주님께서는 바울을 통해 저들에게, 그리고 모든 고린도 교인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 사랑하는 익수스 가족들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깨어 있어라. 그 날을 준비하여라. 그 날의 영광의 빛을 오늘에 비추며 주인을 기다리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이 명령에 여러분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아멘입니까? 노멘입니까? 이제 곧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을 준비하는 우리 익수스 가족 여러분, 어떻게 살면 그날을 준비하는 깨어있는 사람의 삶이 될까요? 고린도 교회 교인들의 모습이 반면교사죠. 무슨 말이에요? 이 사람들이 했던 거 하지 않으면 되는 것입니다. 반면교사가 된 사람들의 모습을 한치도 따라 살려 하지 않는 그 열정, 그 치열함, 그거면 됩니다. 즉, 하지 말라 하신 것 하지 않으면 그것이 바로 주님의 날을 준비하는 사람의 삶이 되겠죠. 또한 우리 주님께서 하라 하신 것 하며 살면 그것이 우리 예수님의 재림의 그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삶이 되지 않을까요? 마태복음 25장 35절에서 36절, 40절 우리 화면 보시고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가 주릴 때에 내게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나그네로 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입을 것을 주었고 병들어 있을 때에 돌보아 주었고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찾아 주었다. 너희가 여기 내 형제자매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할 것이다. 아멘. 그렇습니다. 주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두 번째 부탁은 믿음에 굳게 서 있으십시오 라는 말씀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며 오늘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당연히 무엇 위에 서서 살겠습니까? 믿음이죠. 어떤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입니다. 갈라디아서 20장 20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선포하죠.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 살고 있는 것은 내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 어디에? 내 안에 살고 계십니다. 내가 지금 육신 안에서 살고 있는 삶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에 굳게 서 있는 사람의 표본이라고 할 수 있죠.
마찬가지로 고린도 교회 일부겠지만 어떤 사람들은 믿음에 서지 않았죠? 어디에 섰습니까? 자기 자신 위에 쓴 거죠. 뭐 자신의 생각, 자신의 사상, 자신의 신념, 자신의 경험, 자신의 성품, 자신의 기질, 모든 것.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자기 자신 하나님인데 뭐 누구를 믿을 것이며 누구를 근거하여 근원하여 살겠습니까? 그냥 자기 자신일 뿐이죠. 하나님이라고 말하고 예수님이라고 말하고 복음이라고 말하고 교회라고 말하고 성경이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그들의 진짜 근거는 자기 자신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쭉 살펴보았습니다. 아니죠. 우리 주님은 그들에게 오늘 또 우리에게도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물으시면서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익수스 가족 너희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지막 날을 이야기하며 그날을 기대하며 기다리며 준비하는 너희여, 너희 인생의 근원과 근거 무엇이냐? 지금 너희는 무엇 위에 서 살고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우리 예수님의 말씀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행하여 자기 집을 반석 위에 짓는 슬기로운 사람과 같은 우리 익수스 가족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비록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닥쳐도 결코 무너지지 않는 든든한 삶을 경험하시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재림의 날 칭찬받는 믿음에 굳게 서 사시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부탁은요, 용감하십시오입니다. 용감하십시오. 이 개역개정에는 남자다워라, 남자답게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거를 뭐 남성스러움, 여성스러움 오늘날의 이해로 이해해서는 안 되겠죠, 그죠? 바울 당시의 그 문화 자체가 용기, 끝없는 용기와 또 불의와 또 어둠과 거짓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 용감함의 표상을 어떤 남자다움의 아주 표본으로 그래 삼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이제 사도 바울은 가져온 거죠. 신앙을 설명하면서 그 사람들이 다 이해할 수 있도록 너희가 그렇게 살아가면서 남자다움에 대한 그런 꿈을 꾸고 그것을 위해서 갈고 닦고 노력하듯이 우리 신앙인들도 우리 하나님 안에서, 우리 주님 안에서 용기 잃지 않고 항상 그 마음으로부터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그런 용감함을 가지고 살라라고 그렇게 권면한 것이죠. 그러나 지내시는 동안 어떻습니까? 우리 인생에 그렇고 우리는 수시로, 제가 이제 그런 생각했거든요. 어떻게 했냐면 우리는 때로 환난을 당합니다. 때로라는 말이 잘 안 맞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바꿨어요. 우리는 수시로 환난을 당하고요.
우리 실패해요. 때로 실패하는 게 아니라 수시로 실패하는 것 같아요. 우린 때로 약해지는 게 아니라 시시때때로 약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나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러나 수시로 당한 그 환난도 우리는 이겨낼 것입니다. 수시로 당하는 실패도, 경험하는 실패도 우리는 듣고 딛고 일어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수시로 약해지지만 우리는 그 약할 때 더욱 강하게 되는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해요? 믿습니다 하면 되는 것인가요? 요한복음 15장 우리 주님의 말씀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 화면을 보시고요. 우리 함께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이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가 그 안에 머물러 있으면 그는 많은 열매를 맺는다. 너희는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사람이 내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면 그는 쓸모없는 가지처럼 버림을 받아서 말라 버린다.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서 태워버린다. 너희가 내 안에 머물러 있고 내 말이 너희 안에 머물러 있으면 너희가 무엇을 구하든지 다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아멘. 무엇이 우리를 용감하게 만드는가? 우리의 의지인가? 우리의 결의인가? 우리의 노력인가? 아니, 주님과 떨어져 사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말라 비틀어져 버려서 땔감으로 쓰여질 수밖에 없는 마른 가지에 불과하다라는 것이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용감하고 싶으십니까? 항상 두려워하고 겁먹고 주눅들고 항상 위축된 그런 삶이 아니라 당당하고 싶으시고요. 뭐 좀 검진 받았는데 좋지 않는 질병을 이렇게 진단 받았어요. 속된 말로 우리 쫄아야 됩니까? 겁먹어야 되나요? 이야, 이게 벌써 전이됐으면 어떡하지? 뇌에서부터 저 발가락 끝까지 전이가 다 됐으면 나는 이제 곧 얼마 못 살 텐데 뭐 이러면서 저 인생의 나락의 끝까지 내가 달려갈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 그 병, 심지어 암? 오케이. 내가 주님께 붙어 있으면 이 암도 반드시 이길 것이고 우리 주님께서 이 암도 물리쳐 주실 것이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것을 통해서 나를 깨닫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깨끗게 하시고 우리 주님 닮은 사람, 우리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거야. 십자가의 예수님을 내가 더욱 이해하고 잘 받아들이고 감사하고 그의 뜻을 따라 살려는 그런 사람이 되어져 갈 거야. 그런 의미에서 나는 육체는 비록 약하고 병들어도 내 영은 날로 날로 새로워지도다. 용감해지지 않으시겠어요? 어떻게? 주님께 붙어 있어요.
어떻게 주님께 붙어 있어요? 주님과 나를 붙이는 본드가 뭐예요? 그렇죠. 말씀이 기도고요. 찬양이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주님의 말씀 한 절이라도 살아내는 것, 그걸로 더욱더 끈끈하게 그 무엇도 잘라낼 수 없고 꺾어낼 수 없는 그러한 강함으로 우리 주님께 붙어있는 그런 귀한 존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익수스 가족들이 우리 주님께 꼭 붙고 우리 주님만을 의지하고 우리 주님 안에서 살아감으로 진정으로 용감한 분들로 매일의 승리를 경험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 부탁은요, 힘을 내십시오입니다. 힘을 내십시오. 여러분 같이 한번 해볼까요? 힘을 내십시오. 네. 괜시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곁에 있는 분에게. 왠지 힘을 내셔야 될 것 같은 그분에게 <laughs> 자, 바라보시면서 자, 힘을 내십시오. <laughs> 다시 한번 힘을 내십시오. 자, 마지막으로 힘을 내십시오. 이사야서 40장 30절 31절이에요. 우리 화면 같이 보고 읽겠습니다. 시작. 비록 젊은이들이 피곤하여 지치고 장정들이 맥없이 비틀거려도 오직 주님을 소망으로 삼는 사람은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를 치며 솟아오르듯 올라갈 것이요 뛰어도 지치지 않으며 걸어도 피곤하지 않을 것이다. 아멘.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세상의 온갖 어려움이 우리를 에워싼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만을 우리의 참 소망으로 삼는 사람에게는 반드시 우리 주님께서 새 힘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서를 여러분 잘 아시죠? 그 수많은 방해하는 대적자들, 예루살렘 성벽 좀 재건해 보려고 그렇게 애를 쓰는 느헤미야와 동역자들을 그렇게 방해하는 수많은 대적자들, 느헤미야를 좌절시키고 낙담시키고 포기하게 만들만 했습니다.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런데 느헤미야는 그렇지 않았죠. 바로 그때 그는 이런 기도를 드렸어요. 우리 같이 한번 따라서 해보시죠. 느헤미야 6장 9절인데요. 같이 하나님, 이렇게 막 뭐 이렇게 누구처럼 막 자기가 부릴 수 있는 존재로서 부르듯 하나님 하지 마시고 그 앞에 그냥 엎드려 벌벌벌 떨 수밖에 없는 두려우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신 우리 아빠 아버지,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자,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이게 느헤미야의 기도였. 그걸 들으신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에게 힘을 주시고 마침내 그 모든 대적자들을 물리치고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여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모습이 느헤미야서의 기록이잖아요. 이게 마음만 용감해진다고 돼서 우리가 승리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마음의 용기를 갖지만 그러나 용기가 표출되어지는 그 힘이 선포되어지는 그런 것을 우리가 경험해야 되잖아요. 그 어디서 오느냐? 아까 용감함도 주님께 꼭 붙어 있음에서 비롯된 것처럼 그 힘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다시 한번요. 우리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하나님, 나에게 힘을 주십시오. 아멘. 그 힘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안 주시겠지만 <laughs> 우리 주님을 위하여, 고의 교회를 위하여, 생명구원을 위하여, 우리 귀한 자손들을 축복하기 위하여 달라고 하실 때 어찌 하나님께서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 주신 힘으로 또한 승리하시는 이 한 주간의 주인공 바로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섯 가지 부탁 중에 마지막이 이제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하십시오라는 부탁입니다. 그렇죠? 깨어 있어도 사랑 없으면 그게 깨어 있는 걸까요? 믿음에 굳게 서 있다고 하는데 그게 사랑이 없으면 그게 과연 믿음에 서 있는 것일까요? 용감하다고 하지만 사랑이 없으면 그 용감함이 무슨 소용이 있다는 말일까요? 힘을 내어도 사랑이 없으면 그 힘은 아무짝에도 오히려 득이 되기보다는 해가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우리 지금 역사 가운데서 봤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경험하는 것이 아닙니까? 똑똑한 사람, 많이 가진 사람, 뭐 최고 권력도 가진 사람, 뭐 이것저것 뭐 자랑할 만 내세울 만한 거 있는 사람. 그러나 사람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에게 주어진 그 모든 것들은 악취나는 거지. 사람에게 폭력이 되고 폭압이 되고 어려움이 되는 그런 것들로 작동하는 모습들, 쓰여지는 것들 많이 보셨죠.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요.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하라. 베드로도 비슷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베드로는 우리 모두는 결국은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으로 주님을 만나게 될 것인데, 여러분, 그날을 고대하고 기다리며 이렇게 더하며 사시면 어떨까요? 권면해요. 베드로전서 1장 5절에서 7절이에요. 우리 화면 보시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은 열성을 다하여 여러분의 믿음에 덕을 더하고 덕에 지식을 더하고 지식에 절제를 더하고 절제에 인내를 더하고 인내에 경건을 더하고 경건에 신도간의 우애를 더하고 신도간의 우애에 사랑을 더하도록 하십시오. 아멘. 더하고 더하며 더하고 더하되, 그러나 그 마지막에 최종적인 열매, 궁극적인 목표, 그것은 바로 사랑으로 해요. 어떤 일은 사랑하고 하고 어떤 일은 사랑으로 안 해도 되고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일을 주님의 사랑으로 하십시오. 권면하는 것입니다. 청년이 되었든 중년이 되었든 노년이 되었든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리는 우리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재림의 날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그 재림의 날을 인식하고 기대하며 기다리고 준비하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그날의 영광의 빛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만날 그날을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그날의 빛이 어떨까를 한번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한 점의 어둠도 존재할 수 없는 그 영영한 영광의 빛을 그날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그 빛을 오늘에 비추어 주시도록 기도하고, 비록 오늘이 우리에게 있어서 좀 어둡고 힘들고 약하고 괴롭고 여러 가지 문제들로 좀 복잡한 나날을 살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날의 빛이 오늘의 우리의 이 모든 것들을 견디어내게 하시고 이겨내게 하시고 해결하게 하시고 또한 승리하게 하시는 그런 귀한 경험의 주인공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주인공이 되게 하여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신 5가지 부탁, 우리 한번 같이 해볼까요? 깨어 있으십시오. 믿음에 굳게 서 있으십시오. 용감하십시오. 힘을 내십시오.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하십시오. 이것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명령입니다.